이 현대사라고 하는 것이요, 1945년 8월 15일 광복 이후를 현대사라고 그래요. 뭐 그 전에 고대, 중세, 뭐 근대 이런 거 이제 구분이 불분명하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현대는 광복 이후가 현대다. 근데 이제 그 광복 이전에 그 일본의 패망의 조짐을 알았던 열강들이 어떤 회의를, 왜냐면 일본이 패망하면 한반도 어떡할 거냐, 이 회의 목록 요거 좀 살펴보고, 그리고 일본이 패망한 이후에 한반도에 우리가 세울 신세계, 새로운 정부를 위해서 각 지역에 있는 우리 민족 지도자들은 어떤 협의를 했는가, 노력들을 했는가, 그걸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이거 엄청 외웠었어요. 뭐 카얄포, 카얄포모미, 뭐 카얄포모미, 카얄포모미, 카얄포모미 이런 거 많이 외웠었는데, 제가 그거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카이로 회담이라는 게 있습니다. 연도 절대 외울 필요 없고요. 1943년에 이집트의 수도 카이로에서 열린 회의가 되는데요. 미국, 영국, 중국이 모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제 그 우리 교과서에 나오냐면 최초로 한반도의 독립을 약속을 한 거죠. 야, 일본이 패망하면 저기는 한반도 독립시켜주자라는 약속이 들어가서 우리한테 이제 중요한 회의가 되겠고, 근데 아쉬운 거는 뭐냐면 적절한 시기에, 언제다라는 말이 없이 적절한 시기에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풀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아쉬운 것이 카이로 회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얄타에서 1945년 2월에 모입니다. 45년에 독일, 일본 다 패망하지 않습니까? 바로 미영소가 모여요. 자, 이건 내용이 뭐냐? 미국하고 영국이 소련한테 계속 얘기를 합니다. 야, 참전해. 참전해. 그러니까 소련이 알았어. 참전 약속을 합니다. 그래 놓고 8월 달까지 참전을 안 해요. 원폭투하되는 거 보고 바로 다음날 참전하거든요. 얄미워서 얄타다. 소련 얄미워. 그리고 이때 독립 약속을 해놓고 은밀하게 신탁, 일본이 패망하면 조선을 자신들이 맡아서 통치하겠다라는 신탁 통치가 논의됐죠. 우리 입장에서 너무 얄밉잖아. 그래서 얄타. 자, 그리고 1945년, 이때가 이제 7월이죠. 포츠담에서 회의가 열립니다. 이때 뭐 히틀러 이제 뭐 그 완전히 저기 베를린 다 함락되고, 뭐 포츠담이면 베를린 바로 옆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뭐 독일 끝났죠, 사실. 그러니까 미영, 중소가 다 모입니다. 그래서 야, 독일 패망했으니까 일본 너도 항복해. 너 지금 조건 달라고 시간 끄냐? 무조건 항복하란 말이야 라는 얘기를 하고, 여기는 우리의 독립에 재약속을 해준 재약속. 요것이 바로 여기는 포츠담 회의가 되겠습니다. 근데 일본은 계속 시간을 끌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무슨 뭐 옥새 정책 그래갖고 뭐 다 같이 죽자 막 이렇게 나서니까 미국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1945년 8월 달에 바로 히로시마에 그리고 나가사키에 각각 원폭을 투하하게 됩니다. Little boy, fat boy. 그래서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8월 15일이 되죠. 8월 15일. 그래서 요때가 이제 바로 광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모스크바 삼상의 미소공동위원회는 조금 이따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때 이렇게 광복이 돼요. 자, 그러면 이 일본의 패망을 예견했던 우리 민족 지도자들은 광복 이전에 어떤 노력을 했는지 지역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충칭이었습니다. 자, 충칭에서는 바로 우리 임시정부 김구 선생님께서 새로운 세상을 꿈꾸고 있었다. 임시정부의 건국강령은 삼균주의였고요. 삼균주의였고 대표적인 군대는 한국광복군이었다. 다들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이가 균등한 세상을 만들자라고 꿈꿨었고요. 자, 충칭 말고 이제 중국 공산당의 임시수도 예난에서는 여기는 김두봉이 있었죠. 조선 독립동맹입니다. 조선 독립동맹 김두봉. 여기선 조선의용군. 조선의용군이 있었고요. 이들의 주장은 보통선거 실시를 통한 민주공화국을 수립하려 했다. 흔히 많은 분들이 자꾸 민주주의 그러면은 뭐 우리고 공산주의 그러면 이제 독재를 떠올리시는데요. 독재는 우리도 독재의 역사가 있지요. 그리고 북한도 독재의 역사가 있고, 그죠? 그러니까 독재는 별개 얘기고 북한의 원명칭이 뭐예요? 조선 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죠. 그러니까 자꾸 뭐 민주주의 그러면 이제 뭐 우리 자유세계고 독재 그러면 공산주의고, 그거는 잘못된 편견이에요. 독재는 둘 다 있을 수 있어요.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표현하는 건 사회주의도 민주주의를 표방을 합니다. 그래서 민주공화국 건설을 이제 목표로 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국내에서는 뭐가 만들어지냐? 1944년 광복 1년 전에 조선 건국동맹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아니 선생님, 이건 왜 색깔이 오렌지입니까? 이거 중도 좌파거든요. 여운형 선생이 만들었어요. 여운형. 이분은 좀 알아야 돼요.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운형 선생이 국내에 만들었던 조선건국동맹은 사회주의 세력을 연합해서 만든 단체였고, 일본이 패망한 이후에 가장 먼저 실권을 잡은 단체입니다. 왜? 국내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지역도 달랐고 그리고 이념도 달랐지만은 그들이 꿈꾸었던 세상의 공통점은 뭐였다? 민주공화국을 꿈꿨다. 공화정, 민주주의를 꿈꿨다. 이 공통점을 갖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광복 직후의 상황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광복의 그날이 왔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소리가 외치게 되는데요. 광복 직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조선 총독부가 일본의 패망을 미리 알았어요. 그럼 이제 이들의 목표는 뭐냐면 한반도에 있는 일본인들을 안전하게 본국으로 송환하는 게 이제 그들의 목표예요. 그러려면 우리나라 민족 지도자의 도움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여운형 선생을 찾아가요. 그래서 여운형 선생한테 도와주시오. 응? 우리 도와주시오. 그러니까 여운형 선생이 그러면 내가 5가지를 요구할게. 일단 3개월치 식량 먼저 주고 우리가 독립운동을 사회건 재건을 하기 위해서 뭐 청년, 노동자, 농민 뭐 이런 분들 모시는데 너희가 방해하면 안 돼. 뭐 이런 5가지 조항을 이제 요구해요. 그래서 총독부가 승인을 합니다. 그래서 총독부의 모든 행정과 치안의 권한은 조선 건국동맹을 주기로, 광복 이후에. 그리고 대신 조선 건국동맹은 일본인들을 본국에 안전하게 송환할 수 있도록 서로 합의를 봐요. 그리고 이제 광복이 된 거예요. 광복이 됐는데 이때 상황이 어떠냐? 일단 북쪽의 경우는 소련군이 이미 밀고 들어왔어요. 소련군이 이미 밀고 들어와서 이 북쪽은 소련에 의해서 통치체제가 이루어지고요. 남쪽 같은 경우는 여기는 여운형 선생이 서울을 기반으로 광복 당일날, 조선 광복 당일날, 조국 광복 당일날 조선 건국동맹을 조선 건국준비위원회로 이름을 바꿔요. 건국을 준비하는 위원회로 만든다. 그리고 건국준비위원회는 사회주의 세력뿐만 아니라 민족주의 세력도 함께 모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국에 있는 행정과 치안을 담당한다. 이렇게 됐죠. 결국 이제 북쪽은 소련이, 남쪽은 권준희가 행정과 치안을 이어가는데, 문제는 당시 일본에서 항복문서 받고 있던 미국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미국은 조금 전까지는 소련하고 친구였지만 독일과 일본과 맞서 싸우는, 이제 주적 독일과 일본이 없어진 이후에는 소련은 경쟁 상대가 되는 겁니다. 야, 소련, 네가 한반도 다 먹으려고 그래? 안 되지. 잠깐 기다려. 그러면서 미국이 들어오는 거예요. 미국이 9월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들어온다니까 여기는 여운형 선생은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이거 큰일 났네. 우리는 지금 나라도 안 만들었는데 위원회 상태인데 미국이 들어와? 안 되겠다. 빨리 나라를 만들자. 그래서 나라를 급조해서 만들어요. 이게 인민공화국, 인공을 선포합니다. 근데 인공을 선포하면서 그 중심 세력을 다 사회주의 세력으로 다 채워버렸어요. 그러니까 민족주의계는 반발을 하죠.
이때 이제 제일 반발한 게 누구냐면 당시 김성수입니다. 김성수 같은 경우는 부르주아잖아요. 그의 친구 송진우 이런 사람들이 이제 김성수 완전 부르주아이기 때문에 사회주의 세상에 오면 이 사람은 바로 그냥 인민재판으로 죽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안 되겠다 싶어서 자신의 자본을 기반으로 한국민주당, 한민당을 만들고 임정봉대, 인공 타도를 외칩니다. 아니 저 충칭에 김구 선생님이 계신데 웬 또 니네가 나라를 만드냐? 안 돼! 빨리 임정 김구 선생님 오세요! 막 이런 주장을 했다. 결국 이 역사는요, 다 정체 논리고 이기주의적인 인간, 그러니까 나만 아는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다 역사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사회주의 세상 오면 죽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자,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온 거예요. 미국이 와가지고 뭐라고 그러냐? 인공? 이거 뭐야? 사회주의야? 여기는 한반도 내에 있는 government 정부, 한반도 밖에 있는 임시정부 다 우리는 인정하지 않겠어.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직접 통치하겠어. 그러면서 미국이 직접 군사통치에 들어가요. 그래갖고 소련하고 미국이 자신들 마음대로 그냥 선을 찍 그어버려요. 이쪽 정도 나누면 되겠니? 그러면서 그었던 것이 바로 38도선입니다. 정확하게 38도선에 이렇게 개성이 들어가 있어요. 개성이. 그래서 원래 개성이 이 38도선 이남이었습니다. 여기 38도선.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김구 선생님은 임시정부의 주석 자격으로 국내에 들어온 게 아니라 개인 자격으로 들어오는 수모를 당했고, 우리 열심히 일제강점기에 싸웠던 임시정부는 미국의 군정지배로 하루아침에 공중분해가 돼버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미소 군정의 시대가 도래하게 되는데요. 1945년 그해 12월에 소련에 있는 수도 모스크바에서 삼국 외상이 모여요. 이게 삼상회의다. 이 모스크바 삼상회의의 내용은 뭐냐? 여기는요, 카이로 회담에 적절한 시기에 독립해주겠다며 요거를 이제 약속을 지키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합의를 본 내용이 뭐냐? 첫 번째는 뭐냐면, 저기 일단 지금 정부가 없으니까 미소 군정 상태니까 새로운 임시정부를 수립한다. 새로운 임시정부. 그리고 요거 수립하기 위해서 미국 소련이 공동위원회를 만들어서 요 임정 수립을 원조하겠다. 그리고 하나 더, 여기는 임정에는 사회주의계, 민족주의계 할 거 없이 모든 여기는 한반도 내에 정당과 사회단체가 다 참여할 수 있게 하겠다. 그러니까 정부를 인정 안 하는 거지 정당하고 이제 사회단체는 인정하거든요. 그래서 사회주의계, 민족주의계를 다 참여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여기까지는 문제가 안 되는데 요것이 이제 발칵 우리나라를 뒤집어 놓습니다. 바로 신탁통치입니다. 앞으로 미, 영, 중소 4개 나라가 향후 5년간 한반도를 신탁통치하겠다. 요게 모스크바 삼상회의 내용이에요.